안녕하세요, 통닭천사입니다. 오늘은 눈썹 문신을 하러 왔어요. 심각하죠? 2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가지고 눈썹 문신을 하고 사람같이 돼서 가겠습니다. Let's go! 눈썹 문신을 하고 왔어요. 첫날이라서 좀 많이 어색하죠? 오늘도 택배가 두 개가 와가지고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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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오에서 과자 박스가 왔어요. 아, 이거 진짜 그저께부터 기다려가지고 아, 언제 오나 언제 오나 했다. 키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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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오. 아, 진짜 키오 과자 엄청 기다렸다. 이 휘낭시에는 아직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먼저 먹으려고요. 아, 이 맛이야. 역시 역시 이 집이 잘해. 이 집 잘한다. 이 집 과자 잘한다. 너무 맛있어. 아, 진짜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어요. 디저트 없는 삶은 살 수가 없어. 그리고 샌드박스에서는 약간 큰 상자가 왔는데 뭘까요? 샌드박스. 짜잔. 이런 구성입니다. 오! 여기 요거트 같은 거 담아 먹으면 맛있겠다. 그래놀라래요. 오! 채널 운세. 헉, 미숫가루 선식? 아, 이번 거 진짜 혜자다. 내 채널의 운세는 과연? 구독 대길. 하반기는 사랑이 가득, 구독자 수 폭발. 매력적인 당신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운명입니다. 구독자가 많이 늘까요? 이렇게 야무지게 택배도 까봤습니다. 아, 눈썹 문신한 데가 살짝 아파가지고. 근데 오늘 여기 한 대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되게 꼼꼼하게 잘해주셨어요. 첫날부터 엄청 짱구 같진 않죠? 응, 짱구야. 올해 제 추석 계획은 첫날에는 오빠 집에서 자고 둘째 날에는 엄마 아빠 집에 가는 게 제 계획입니다. 그러면 추석 브이로그 때 봐요. 안녕. 여러분, 얘는 앵두예요. 복실이 새끼.
복실이 새끼 3마리였는데 한 마리는 죽고 앵두는 2004년도에 태어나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어요. 쇼팽이 다시 태어난다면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요?
죄송한데요. 저 여자예요.
네. 네, 괜찮습니다, 박사님. 꽃 핀 거 봤어? 제라늄 꽃 폈어.
지금 봤어.
이게 고시볼이라는 건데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찹쌀과 동결 건조한 과일과 곡물의 조합이 일품인 발효 과자입니다. 커여워. 뭘 먹을까요? 이게 이쁘다. 세계 최초 고시볼 먹방. 어! 잘 골라야겠다.
맛이 엄청 색깔이 다양한데 그럴수록 다른 것 같은데.
시도는 좋았어요. 이거는 잘 싸서 엄마 아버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어쩌다 보니까 모든 집안일이 끝나고서 이렇게 일어나게 됐어요. 사람이 아니다, 그죠? 아무튼 이번 추석은 그렇게 추석 느낌이 잘 안 나요? 이유는 잘 모르겠어. 소영아, 아까 고모가 찾았는데 왜 안 왔어?
그래?
어.
찾았어?
할아버지 옆에만 있고.
그랬어?
응. 이번 추석에도 가족들이랑 보내고 갈 예정입니다. 내 조회수 생성기.
누가 좋아했을 생각했어?
김치찜, 매운갈비찜, 튀김, 샐러드, 전복갈비찜.
전복갈비찜.
왜요? <laughs> 왜요? 와, 진짜 대박이다, 그죠?
많이 먹어라.
네, 잘 먹겠습니다.
네.
근데 고모 고모 오늘 우리 집에 놀러 올 거야?
고모 우리 집에서 아가씨 주무실 거죠?
응. 네.
주무실.
왜?
고모, 그건 내가
여긴 돌침대밖에 없으니까.
어, 오빠네 집으로 갈 거야?
집에서 모양이 대형 집이랑 그냥 집이랑 그리고 또 모양이 캠핑카 보여줄까?
그래. 아빠 이 파김치 맛있나 봐.
응. 아빠는 파김치를 좋아해.
바꿔?
와, 지대로다.
신발이 안 추워. 여기에서 괜찮지?
뭐 있는데
아, 저거 그거 하나는 샐러드 그거예요. 엄마.
여기 이것도 있는데.
응? 이게
야, 이것 좀 열어봐라. 아버지 힘이 없어.
이거 냉기 막 아까워서 안 돼.
많이 먹어.
잘
네.
어,
먹겠습니다.
아, 다음엔 전복 안 넣는 편이 좋겠어요, 엄마.
그래? 왜? 별로야?
살짝 비려.
그래?
응.
좀 끊어갖고 온 게 해야지, 그걸.
아, 그냥 맛있다.
아빠는 질겨서 안 먹어.
그 매운 갈비찜을 먹어봐.
하나도 안 질긴데?
응?
하나도 안 질긴데?
이게 질기진 않은 것 같아요. 엄청 엄청 부드러운데요, 지금.
별로 난 맛 없더라고. 안 먹.
엄청
사람들 막
김치에다가 이거.
튀겨가지고.
많이 먹어. 고생해, 다들.
전복 맛있는데? 네.
그래?
쫄깃쫄깃해.
고기 진짜 맛있다.
그래? 이건 한우야. 확실히 맛있더라고.
참 많이 먹어. 참. 먹고 싶으면 반찬 있으면 먹어.
너무 맛있다.
매운찜 먹어봐.
아버삼 집에 오면 다 이런 걸 줘. 응, 집안.
엄마가 했는데 왜 아빠가 생색을 내요?
아버지 집에 아버지가 하는 거지.
아버지랑 어머님이랑 한 팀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괜찮다, 이거. 소스 괜찮아. 우리 이걸로 한 거.
1도 안 매워.
아, 이거요?
응.
네.
야, 요새 소영이는 학교 가지?
그래도 우리 칠도 벌써 다 갔어.
며칠씩 가?
이틀이요.
이틀 가?
네.
일주일에 뭐
나머지는 집에서 해?
네, 줌으로 쌍방향으로 해요, 근데.
그러니까 벗겨내라니까 저걸로 가위로.
오빠 많이 먹어? 오빠 많이 먹어?
많이 먹어.
야, 언제부터 이렇게 오빠를 생각이냐, 그야? 응?
아, 눈썹 때문에 좀 이상해.
응. 저기 같아. 그 무슨,
쎄해.
응.
뭐, 누가?
인상이 쎄해졌어. 내 인상.
근데 언제 옅어진대?
엄마,
한 1, 2주는 걸리는 것 같은데?
응.
그래서 나중에 약해질 때 고려하고 한 거야?
응.
진한 거?
이거 말고 더 남았지?
응.
응?
네, 여기는 세 마리의 고양이와 한 마리의 고양이 조련사가 있는데요. <laughs> 무당 아니에요? 네, 그러면 고양이가 나올 수 있을까요, 오늘은?
이미 여기 있는데요? 안 보여요? 안돼, 미나미나 도망쳐. 야, 쭈구리다. 이 아래에 있어요. 와보세요. 보이시죠? 지금 식빵 굽는 거. 아직도 엄청나게 식빵을 잘 굽고 있어요. 미나미는 굽다가 도망갔어요. 무슨 이게 단군 신화인가?
저번에 못 앉아가지고 이거 한번 앉아보러 왔습니다. 좋네? 의자?
어.
오빠, 나 이거 집에 인테리어로 써도 될까?
응, 가져와.
어? 그래, 이거 나 거기에 들고 가도 되나? 경기도 집. 수영 어때? 고모?
귀여워.
엄마 화장실 갔나 봐.
엄마!